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0년 4월 2일 목요일 USKN 뉴스입니다. 이 뉴스는 미 전국 케이블 채널인 한인방송 TVK24와 IPTV 방송인 티보, 또 유튜브 방송 등을 통해 남가주 지역뿐만 아니라 미 전국에 방송되고 있습니다.
연세 로펌은 소송을 전문하는 그러한 로펌입니다. 민사소송, 저작권 소송 등 여러 가지 분야 소송을 전문 변호사들이 도와드립니다.
어떤 소송에서도 가장 강력하게 대응합니다.
연세 로펌.
An aggressive law firm that
Civil litigation brings you results.
여러분들의 크고 작은 소송, 연세로펌이 함께합니다.
미국 내 코로나19 확진자 수가 22만 명을 넘어 이제 25만 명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미 전국적으로 사망자 수도 이제 5천 명을 훌쩍 넘어섰는데요. 이제 TRUMP 대통령 미국 전역에 대한 봉쇄 조치인 전국 자택 대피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문제는 경제입니다. 사상 최악의 실업 사태를 보여주는 수치까지 발표된 오늘인데요. 오늘 역시 코로나19 관련 특집 방송으로 시작합니다. 오늘도 미국은 코로나19 사태 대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미국은 코로나19 확산 억제를 위한 자택 대피령이 더욱 확대되면서 이제 거의 모든 미국인들이 그 영향권 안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미국 인구의 95.9%, 약 3억 1,500만 명을 상대로 자택 대피령이 시행되고 있거나 곧 발효될 예정입니다. 이는 주정부 차원의 명령뿐만 아니라 시정부, 카운티 정부, 또 그보다 작은 단위의 지방정부가 내린 명령까지 모두 포함한 것입니다. 현재 미국에서 자택 대피령이 내려지지 않은 주는 주로 공화당 소속 주지사가 속해 있는 몇 개 주만 남아있을 뿐입니다. 앨라배마, 아칸소, 아이오와주, 미주리, 노스다코타, 네브라스카, 사우스캐롤라이나주 등 11개 주뿐인데요. 이들 지역은 주정부에서만 아직 자택 대피령을 내리지 않았을 뿐이지 사실 이들 주에 속한 도시나 카운티 정부들도 독자적으로 주민들에게 자택 대피령을 내리면서 사실상 미국 전체가 봉쇄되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이제 TRUMP 대통령 또한 사태의 심각성에 미 전국 자택 대피령을 내려야 된다는 압박을 거세게 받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코로나19 사태로 미국에서 실업수당 신청 건수가 폭증하고 있습니다. 지난 한 주 664만 건을 넘어 역대 최고치를 더 경신했습니다. 연방노동부는 3월 넷째 주 실업수당 신청 건수가 664만 8천 건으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 3월 셋째 주 330만 7천 건보다 2배가량 늘어난 수치입니다. 불과 2주 전인 3월 둘째 주만 해도 28만 건이던 실업수당 신청 건수가 한 주 지나 330만 건, 또 한 주 지나 2주 만에 거의 20배가 넘는 640만 건이 더 불어난 초유의 사태입니다.
자, 이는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보다도 큰 규모인데요. 최고 많아야 2009년 65만 건 정도였던 것이 이젠 미국 내 최고치였던 것의 10배를 기록한 수치입니다. 실업수당 신청이 폭증한 것은 미국인들의 약 90% 이상 다수의 주정부들이 자택 대피령을 내리면서 필수적이지 않은 업종들의 영업을 사실상 중단시킨 데 따른 결과입니다. 이에 따라 3월 셋째 주부터 여행과 호텔, 외식업계 등을 중심으로 그 실직자 수가 크게 늘어났는데요. 무엇보다 음식점 종업원이나 매장 점원 등 서민층들이 대거 실직한 영향이 큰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일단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지난 2주 만에 미국 내에서 1천만 명에 달하는 일자리가 사라졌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1천만 건이 아닌 그보다 훨씬 더 많은 일자리가 사라졌다는 전망이 이어졌습니다. 네, 워싱턴 포스트지는 오늘자 신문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실업수당 신청 업무를 하는 부서의 전화가 마비되면서 이제 막 실업자가 된 사람들 미처 수당 신청을 못하는 사례도 많았다라고 말입니다. 한마디로 실업수당 신청을 받는 담당 부서 전화가 마비될 정도로 실업수당 부서가 업무를 처리하지 못하는 과부하 걸렸기 때문에 결국 1천만 명을 훨씬 더 넘었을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자, 여기에 또 하나 문제 있습니다. 시간제 노동자, 저임금 근로자 또는 일용직 근로자와 자영업자들은 실업수당 지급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실제 실업자 수는 1천만 명이 아닌 훨씬 더 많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 미네소타 대학 경제학 교수는 지난 2주간의 실업 규모는 미국 대공황 당시 2년간 봐왔던 모습이라고 논평했습니다. 연방정부가 비상용으로 비축해놨던 의료용 마스크와 가운, 장갑 등 보호장구의 재고가 거의 소진됐다는 소식도 들어왔습니다. 워싱턴 포스트지가 국토안보부 관계자를 인용해 보도한 내용입니다. 코로나19의 미국 전역 창궐로 개인 보호 장구인 PPE가 당장 미 전국적으로 문제가 됐다며 병원 관계자들과 주지사들이 연일 저마다 PPE 부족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경제 전문지인 포브스지도 이를 보도했는데요. 문제는 미국 내 제조업체들이 2억 8천만 개의 마스크를 생산해 대부분 수출했으며 이로 인해 미국 연방정부와 주정부는 마스크 대란 속에서 더 비싼 값을 주고 마스크를 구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네, 정치 매체인 폴리티코는 이렇게 전합니다. 이처럼 미국 내 마스크 대란이 일어나자 TRUMP 정부도 이젠 태국 등 마스크 수출 금지 조치를 내린 국가들에게 비슷한 규모의 다른 의료 장비를 줄 테니 마스크를 달라고 요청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한편 연방재난관리처 FEMA는요, 160억 달러를 동원해 의료 장비를 확보하겠다고 밝혔었는데요. 이에 지난달 28일 1160만여 개의 의료용 마스크 N95 마스크와 2천만 개의 장갑, 그리고 8,100여 개의 인공호흡기를 배분했지만 미 전국적으로 일선 병원 현장에서는 아우성입니다. 심지어 UCLA 병원 간호사들은 지난달 30일 의료장비 부족 사태 해결을 요구하며 촛불 집회까지 열었습니다. 이들은 마스크와 가운, 안면 보호대는 물론이고 심지어 소독용 물티슈마저 부족해 전국의 간호사들이 한계 상황에 내몰렸다며 연방정부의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미국 내 마스크 대란이 현실화됐습니다. 문제는 미 전국 곳곳에서 이 마스크 착용 의무화가 또 시작되고 있어 더 큰 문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먼저 LA 지역입니다. 에릭 갈세티 LA 시장이 주민들에게 외출할 때 마스크 착용을 권고했습니다. 하지만 N95 마스크 등 의료용 마스크는 최전선에서 사투를 벌이고 있는 의료진과 구조대원들을 위한 것이라며 구매하지 말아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자, 이에 갈세티 시장 역시 이런 언급을 하며 검은색 천으로 된 마스크를 직접 착용해 보이는데요. 또한 가세티 시장은 이를 위해 400여 개 의류 제조업체들에게 일주일에 200만 개의 천 마스크를 제작하기로 약속했다라고 전했습니다. 캘리포니아 주정부 역시 외출 시 마스크 착용을 권고한 가운데 N95 마스크는 의료진들을 위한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오늘 홈디포에선 N95 마스크의 매장 내 판매를 중단한다는 발표까지 이어졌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캘리포니아뿐만 아니라 텍사스주 라레노 시정부에서는요, 5살 이상 외출 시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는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자, 이를 위반 시 $1,000의 벌금까지 부과한다고 밝혀 미 전국적으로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심지어 연방보건국도 외출 시 마스크 착용을 권고하고 나서 이제 미국 내 마스크 대란은 현실화가 됐습니다. 이 마스크 가격도 치솟자 이제 미 전국적으로 마스크를 직접 제작해 사용하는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집에서 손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들, 뉴욕타임스도 신문에 아예 마스크를 제작하는 도안까지 게재하며 전했습니다. 자, 유튜브 동영상을 보시면요, 참으로 다양하게 손쉽게 만들 수 있는 수제 마스크들이 제작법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자, 비싼 마스크를 구매하기보다 손쉽게 만들 수 있는 마스크 제작, 여러분들도 함께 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집니다. 네, 마스크야 이제 손으로 제작해 착용할 수도 있고 또 정부에서 의류 제조업체들까지 동원해 제작한 마스크들을 배포할 것으로 보여 굳이 구매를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인공호흡기입니다. 이미 전 세계는 인공호흡기 확보 전쟁에 들어갔습니다. 현재 미국, 영국, 프랑스, 중국 등 세계 정상부터 글로벌 자동차 기업들, 최고 경영자들과 세계 유명 대학의 연구자들 머릿속을 지배하는 문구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인공호흡기를 하루라도 빨리 생산하자입니다. 이미 미국과 유럽을 중심으로 코로나19 사망자가 폭증하면서 인공호흡기 확보에 정부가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주요 대학 연구자들 사이에서도 제작이 쉽고 안전한 전염병 인공호흡기를 만들기 위해 전 세계 차원의 정보 공유 또한 이뤄지고 있습니다. 네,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불과 며칠 전 TRUMP 대통령이 국내 자동차 회사들에 강제적으로 인공호흡기 생산 명령까지 내리며 빨리 생산을 하라고 압박하고 있는데요.
GM사의 경우 이달 한 달 동안 생산 가능한 물량은 1만여 개뿐. 턱없이 부족한 상황에 만드는 시간까지 기다릴 수 없습니다. 미국 내 코로나 19 사망자 수가 하루 평균 1,000명씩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TRUMP 대통령 러시아에게조차 인공호흡기를 구하기 위해 손을 빌렸고 어제 저희 방송에서 이미 전해드렸지만 러시아에서 산소호흡기와 마스크 등을 포함한 약 60톤가량의 의료장비를 실은 수송기가 어제 뉴욕에 도착해 연방재난관리청 FEMA가 인수했습니다. 미 국방부는 러시아산 의료장비 중 인공호흡기 대수를 공개하지 않았지만 현재 미국 전역에 걸쳐 당장 3만 대 이상 필요한 상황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이제 코로나 19 사태 확산이 사회적 혼란까지 더해지면서 총기를 구매하려는 이들 또한 폭증하고 있습니다. 네, 미 연방수사국 FBI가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지난 3월달 총기를 구매하기 위한 개인 신원조회가 370만 건이 이뤄졌습니다. 이는 전년도 같은 달 대비 80% 증가한 것으로 FBI가 범죄 경력 조회 시스템을 구축했던 1988년 이후 가장 많은 수치입니다. 주별로 보면 50만 건이 넘은 일리노이주가 가장 많았으며 텍사스, 켄터키, 플로리다, 캘리포니아주 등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이처럼 총기 구입이 폭증하고 있는 것에 대해 위기 중 개인들이 느끼게 되는 불안, 공포, 혼란이 확산되면 무력감을 느끼기 시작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이때 수많은 이들에게 무기 구입은 그런 무력감을 해소해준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한편 총기 구매자들 중 약 8, 90%는 총기를 처음 구입하는 사람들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코로나19 사태 아시안들을 향한 인종증오 범죄가 이어지면서 신변 보호를 위해 아시아인들의 총기 구매 또한 눈에 띄게 급증했습니다. 또 일각에서는 이번 코로나 19 사태로 자칫 LA 폭동 같은 상황이 다시 한번 벌어지지 않을까 두려워 총기를 구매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계속해서 오늘도 민생 관련 소식 하나 더 전해드립니다. 연방중소기업청 SBA가 코로나 19 여파로 재정난에 직면한 기업 지원책인 급여 보호 프로그램, 일명 PPP에 대한 구체적인 가이드라인을 제시했습니다. PPP, 이것은 시중은행을 창구로 SBA 대출 프로그램인 7A를 통해 최대 1,000만 달러를 0.5%라는 초저리로 빌릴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담보나 개인보증, SBA 대출 수수료도 없습니다. 대출금 상환 기한은 2년이며 첫 번째 대출 payment는 6개월 유예받을 수 있습니다. 대상은 2020년인 올해 2월 15일 이전에 설립된 직원 500명 이하의 기업과 비영리 단체들입니다. 1인 기업, 자영업자, 독립계약자, 501c의 비영리 단체 등도 포함됩니다. 대출금 산정 기준은 2019년 기업의 한 달 평균 급여의 2.5배입니다. 만약 한 달 평균 급여가 5만 달러라면 기업이 받을 수 있는 대출금 12만 5천 달러입니다.
만일 2019년 임금 자료가 없다면 올해 2020년 것으로 대체하시면 됩니다. 이 대출금은 기업이 일정 요건만 갖추면 원금과 이자를 내지 않아도 되는 그랜트로 전환 가능하다는 점에서 매우 파격적입니다. 대출받은 날을 기준으로 대출금을 직원들의 건강보험료나 유급병가, 휴가, 급여 등으로 최소 75%를 사용해야 됩니다. 여기에는 파트타임, 독립계약자에게 지급되는 모든 급여가 포함됩니다. 렌트비나 유틸리티 비용 등에 지출 가능한 금액은 대출금의 25%입니다. 신청은 SBA 융자를 승인받은 시중은행에서 SBA 7A loan 형태로 PPP를 신청할 수 있으며 신청 기간 마감은 6월 30일까지입니다. 자, 내일부터 신청이 이뤄지며 대부분의 한인은행들 모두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미국 내 코로나 19 사태가 결국 올해 치러질 대선에도 타격을 주었습니다. 민주당 측에선 이번 코로나 19 확산에 따라 올해 대선 후보 확정을 위한 전당대회를 늦췄습니다. 민주당 전국위원회는 오는 7월에 위스콘신주 밀워키에서 예정된 전당대회를 8월 17일 한 달 연기한다고 발표했습니다. DNC 측은 현재 불확실한 여건에서는 추가로 시간을 들여 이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지 지켜보는 것이 가장 현명한 접근법이라고 전했는데요. 네, 계속해서 잠시 전한 소식 전해드리고 돌아와 미국 내 소식 계속 이어집니다. 네, 계속해서 오늘도 미국 내 주요 소식들 이어집니다. 보도국에서 심지연 기자입니다.
미국 내 주요 뉴스 종합입니다.
1,000개 병상이 탑재된 미 해군 병원선 멀시호가 LA항에 정박한 가운데 한 기관사가 열차로 병원선을 들이받으려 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LA항에 정박한 병원선 앞 한 철로입니다. 탈선한 열차가 철조망을 들이받은 뒤 멈춰서 있습니다. 병원선 멀시호로부터 약 250야드 떨어진 곳입니다. 이와 관련해 연방검찰이 열차 엔지니어인 44살의 에듀라도 모레노를 체포했습니다. 지금까지 전해진 범행 동기는 미 해군이 LA항으로 이동한 병원선 멀시호의 목적에 의심을 품고 범행을 저지른 음모론자의 짓으로 전해졌습니다. 다행히 이번 사고에 따른 부상자는 발생하지 않은 가운데 모레노는 최고 20년의 징역형까지 선고될 수 있습니다. 현재 미국 내 대부분의 의료진들이 보호장비 부족을 호소하는 가운데 양로시설 직원 노조가 의료진들의 보호를 위해 연방정부의 도움을 호소했습니다.
워싱턴 커크랜드의 라이프케어 센터를 포함 전국적으로 양로시설 내 코로나19 확산으로 양로시설 주민뿐만 아니라 직원들까지 감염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익명을 요구한 몇몇 요양원 근로자들은 마스크와 가운 등의 의료 보호 장비가 부족한 것은 물론 확진 판정을 받은 주민과 접촉을 한 사실이 밝혀진 이후에도 일을 하도록 요청받았다 밝혔습니다. 한 직원은 손소독제조차 없는 상황에서 마스크까지 다 떨어져 마스크를 쓰고 싶은 경우 개별로 알아서 마스크를 구해오라는 말까지 들었다 토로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를 최전선에서 잊혀진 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슈퍼마켓 직원들 사이에서 코로나19 확진 사례가 늘고 있는 가운데 대형 체인점들이 투명한 벽을 설치하거나 마스크와 장갑 착용을 허락하는 등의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직원들은 여전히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이에 랄프스와 같은 대형 체인점들은 직원들의 시급을 올려주고 매장 내 인원수를 제한했습니다. 전국 상업노동조합 총연맹은 대형 체인점뿐만이 아니라 모든 슈퍼마켓에서 상점 내 인원수를 제한해 줄을 서게 하고 들어오는 사람들을 모니터링해야 한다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미국 내 코로나19 확산이 빠르게 진행되면서 유언장을 작성하는 사람들 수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젊은 청년층과 중장년층 또한 코로나19으로 사망하면서 나이가 많지 않은 이들까지도 유언장을 작성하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조사에 따르면 지난주 유언장을 작성한 사람들이 143% 증가했으며 이번 주에는 약 220%가량 늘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코로나19과 싸우는 의료진들을 위한 음식 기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Help Feed the Frontlines Fighting, 즉 최일선에서 싸우는 의료진들의 식사를 돕자라는 이름의 자선단체는 시더스 사이나이, UCLA, 카이저 퍼머넌트 등을 포함 남가주 지역 내 11개 병원에서 하루에 1000여 명의 의료진들을 위해 음식을 제공합니다. CBS에서 실시한 코로나19 관련 설문조사 결과입니다. 현재 미국인의 51%가 코로나19 발병률이 다음 달에 더 나빠질 것으로 예상했으며 28%만이 앞으로 몇 주 안에 상황이 호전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TRUMP 대통령의 이번 사태 수습에 대한 의견은 여전히 엇갈리고 있습니다. 지난주는 53%, 이번 주는 51%가 대통령이 현 사태를 잘 수습하고 있다 답했습니다. TRUMP 대통령의 기자회견에 대한 의견 또한 엇갈리고 있습니다. 53%의 미국인이 TRUMP 대통령의 기자회견이 도움이 된다 답했고 47%가 도움이 되지 않는다 답했습니다. 반면 TRUMP 대통령이 언급하는 의료 정보에 대한 신뢰도는 낮은 편이었습니다. 대통령의 의료 정보가 정확하다 생각하는 사람은 단 19%에 불과했으며 대통령의 의료 정보보다는 의료 전문가의 말을 기다리겠다 대답한 사람이 47%였고 나머지는 정보가 부정확하다 답했습니다. TRUMP 대통령이 의료용 마스크와 인공호흡기 제작을 민간 제조회사에 지시한 것에 대해서는 89%, 대부분의 사람이 동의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코로나19 대유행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스트레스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미 정신의학협회는 최근 여론조사에서 반 이상의 미국인들이 바이러스 감염을 우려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발표했습니다. 또한 수많은 이들이 월급에 대한 우려와 사회적 고립에 대한 우려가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심리 전문가는 극도의 불안이 높은 수치의 아드레날린과 코르티솔을 방출하여 심지어 공황발작까지 일으킬 수 있다 경고합니다. 전문가들은 우선 식사를 거르지 않고 잘 하는 것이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첫 단계라 전했습니다. 집안에서 요가 등의 간단한 운동을 하고 온라인으로 가족과 친구들에게 연락을 취하며 만약 필요하다면 심리치료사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좋다는 설명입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심지원이었습니다.
번역 선수 에버트란. 말도 안 되는 번역에 고생 중. 번역 선수 교체! 인공지능 기반의 신경망 번역 기술과 빅데이터 기술을 바탕으로 고품질 대량 번역을 가능케 합니다. 대량의 매뉴얼도 정확하게 빠르게 에버트란에 맡기세요.
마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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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라. 쭉. 우유 먹으라고 할 땐 안 먹더니 어디야? 끝까지 달리고 싶다면 만세! 간만세 간만세 간만세. 차원이 다른 숙취해소제. 끝까지 나를 지켜주는 간만세.
뒤로 나, 뒤로, 뒤로. 서, 샤, 사, 서, 서.
여러분께서는 미국 내 뉴스 전문 방송 USKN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곧이어 미 전국 한인 밀집 거주 지역을 중심으로 전국 곳곳의 한인사회 소식을 종합해드립니다.
미 전국 한인뉴스 종합입니다. LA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캘리포니아주도 코로나19 누적 환자가 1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LA 카운티도 4천 명을 육박한 가운데 LA 한인타운에서만 20여 명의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캘리포니아 주정부가 일반 대중들의 N95 수술용 마스크 착용 자제 요청을 담은 코로나19 지침을 배포했습니다. LA시에서는 외출 시 마스크 착용 권고가 내려졌습니다. 바이러스를 옮기는 미세 물방울을 막을 수 있도록 집에서 만든 면 마스크나 스카프 착용 등이 권고됐습니다. 에릭 가세티 LA 시장은 시정부 명령을 위반한 채 영업하는 업소들의 유틸리티를 차단하겠다고 재차 경고했습니다. 이에 따라 LA 수도 전력국에서는 명령 거부 비즈니스들에게 단전과 단수 조치를 지시했습니다. 캘리포니아 주립대인 UC 계열 대학들도 이번 코로나19 사태에 따른 휴교가 장기화됨에 따라 내년도 학부 지원자들에게 대입시험인 SAT, ACT 점수를 요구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19의 사태로 은퇴계좌 IRA에서 조기 인출 시 부과되는 10%의 벌금이 면제됩니다. 이에 따라 최대 10만 달러까지 벌금 없이 인출이 가능해졌습니다. 미 전국 대형마켓 체인 월마트가 손님들이 마주치지 않도록 한 방향으로 동선을 고정시켰습니다. 매장 바닥에 방향지시 화살표가 부착됐으며 화살표가 끝나는 곳에는 해당 구역 진입금지 안내판이 섰습니다. 미국 내 5명 중 1명은 코로나19 확산 우려에도 여전히 예배 등 종교 집회에 참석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 이에 대한 비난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미국을 포함해 해외에서 한국으로 입국하는 모든 입국자들은 격리 동의서를 사전 작성해 제출해야 한다고 주미대사관이 밝혔습니다. 격리 동의서는 미국 한국 대사관 웹사이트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뉴욕, 뉴저지, 워싱턴 DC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TRUMP 대통령이 미국 내 코로나19 집중 발병 지역을 중심으로 국내선 운항 중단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뉴욕주가 코로나19의 여파로 모든 학교의 봄방학을 취소해 교원 노조가 이에 반발 온라인 서명운동을 하며 봄방학 강행 의지를 불태우고 있습니다. 뉴욕 한인 밀집 지역인 퀸즈 플러싱과 베이사이드 지역 내 코로나19 확진자 수도 이제 600명을 넘었습니다. 플러싱 지역이 500명에 육박하며 베이사이드 지역은 150여 명으로 나타났습니다. 뉴저지 주정부도 연방정부와 마찬가지로 소득세 신고 마감일을 오는 15일에서 7월 15일로 3개월 연장한다고 밝혔습니다. 버지니아 주정부가 코로나19 사태를 이용해 마스크나 세정제, 생수 등의 폭리를 취하는 업자 단속에 나섭니다. 사례당 1만 달러 이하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신고 전화는 800-552-9963입니다. 10만 명에 육박하는 코로나19 확진자가 나오고 있는 뉴욕과 뉴저지 등의 스피릿 에어라인 등 일부 항공사들의 국내선 운항이 중단됩니다. 뉴욕주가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 뉴욕 시내 모든 놀이터를 폐쇄 조치했습니다. 뉴욕 주정부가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해 비필수 공사에 대한 공사 중단 명령을 내리고 위반 시 최대 1만 달러의 벌금이 부과되는 조치를 취했습니다. 주말과 야간 시간에 공사 진행 허가를 받은 업체도 공사가 전면 중단됩니다. 메릴랜드주도 폭리업소 단속에 나섭니다. 전화 410-528-8662번이며 폭리로 의심되는 상품의 가격표를 사진을 찍어 이메일로 보내거나 전화로 신고하면 됩니다. 연방이민당국이 코로나19의 급속한 확산에 따라 지역사무소의 대면 업무 중단 조치를 5월 3일까지 연장합니다. 대면 업무를 제외한 모든 업무는 계속 진행됩니다. 2021 회계연도 전문직 취업 비자인 H-1B 비자 사전 접수가 시작됐습니다. 우편으로만 가능하며 고용주 사전 등록 추첨 통보서를 반드시 첨부해야 합니다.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시카고, 애틀란타 등 이 밖의 미국 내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뉴욕, 뉴저지 등에 이어 텍사스주와 플로리다주가 미국 내 코로나19의 빠른 확산이 이뤄질 새로운 핫스팟으로 전망돼 지역 주민들의 불안과 공포가 커지고 있습니다. 코네티컷주에서 생후 6주의 신생아가 코로나19에 걸려 사망했습니다. 코로나19으로 인한 최연소 사망자로 추정됩니다. 조지아주, 텍사스주도 주 전역에 자택 대피령을 내렸습니다. 조지아주는 kindergarten부터 12학년 재학 모든 학교는 학년도 끝까지 휴교하라는 행정명령도 발동했습니다. 텍사스주 라레도 시정부가 5살 이상 외출 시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를 위반 시 $1,000의 벌금까지 부과한다고 밝혀 미 전국적으로 관심이 모였습니다. 하와이주가 섬 사이를 여행하는 주민과 관광객을 대상으로 2주 격리 의무를 부과하고 위반 시 최대 1년의 징역형 또는 $5,000 벌금형에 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미국 내 코로나19의 빠른 확산에 애리조나주의 대표적 명승지 그랜드캐년 국립공원도 결국 문을 닫게 됐습니다. 폐쇄 조치는 향후 추가 공지가 있을 때까지 이어집니다. 한국 정부가 해외 재외국민을 위해 한국 내 가족이 해외로 마스크를 보낼 수 있도록 허용했습니다. 수취인 기준 한 달에 마스크 8장으로 부모, 자녀, 배우자만 허용하며 형제와 손자는 제외됐습니다.
이어서 내일의 날씨와 오늘의 증시 전국 가솔린 가격 정리해드립니다.
이상으로 2020년 4월 2일 목요일에 보내드린 USKN 뉴스 모두 마칩니다. 여러분들 편안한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